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내일 새벽 4시 나폴리와 AC밀란의 챔스 8강 1차전이 열릴 예정입니다. 경기 전 스팔레티 감독은 오시멘이 없어도 우리는 이번 시즌 밀란을 이겼고 지난 레체와 경기도 이겼다. 나는 밀란을 잘 알고 있고 많은 것을 준비했다 라고 밝히면서 이번 경기 오시멘이 없이 임하는 각오를 밝혔는데요. 리그 우승은 나폴리에게 내줬다고 할 수 있는 디펜딩 챔피언 AC밀란이었지만 최근 나폴리를 4대0으로 잡으면서 이번 경기 유리한 밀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경기 전 피올리 감독은 이번 경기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피올리 감독 인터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같이 나온 테오 에르난데스 인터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좋은 경기를 많이 했지만 내일 경기는 매우 중요한데요. 리그에서 4대0으로 이긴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과거이고 산시로에서는 다른 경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강한 나폴리를 기대하지만 우리는 경기를 위해 많은 것을 준비했습니다. 홈에서는 우리 홈팬들이 있는데 그것은 중요합니다 라고 밝힌 테오 에르난데스였습니다. 또 테오는 제가 부주장이 된 것은 큰 영광인데요. 저는 여기에 온 첫날부터 행복했고 저는 여기에 가능한 오래 머무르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고, 오시멘이 없는 나폴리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변화는 없는데요. 나폴리 모두가 강합니다. 나폴리는 훌륭한 선수들로 구성된 팀이고 오시멘을 대체할 선수가 누구든지 잘해낼 것입니다 라며 오시멘이 없어도 나폴리는 강하다고 답하였고, 디 로렌조에 대한 질문에는 우리는 다른 유형의 선수인데요. 로렌조가 더 잘하는 것이 있고 제가 로렌조보다 잘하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는 비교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번에는 피올리 감독 인터뷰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경기에 대해서는 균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내일은 180분의 길이의 또 다른 힘든 경기가 시작됩니다. 리그 성적은 우리에게 약간의 암시를 주었는데요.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강한 나폴리를 상대로 과업을 달성하기 위해 훌륭한 경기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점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라며 1차전과 2차전 도합 180분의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고, 이번 시즌 최고의 경기력에 대한 질문에는 경기력에 관계없이 지금 중요한 것은 내일 경기장에 나갈 AC 밀란 팀인데요. 모든 면에서 집중적인 경기를 해야 합니다. 나폴리는 훌륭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폴리는 모든 실수를 이용하고 위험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챔스에서 우리는 높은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줬고 우리는 많은 것을 가지고 경기를 해야 합니다 라고 답했고, 멘탈에 대한 질문에는 우리는 나폴리보다 더 정신적 압박에서 자유롭지 않은데요. 우리는 챔스와 밀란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해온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침착하지만 양팀 모두 높은 동기부여를 받을 것입니다. 준결승과 챔스 우승을 노리는 것은 아름다운 목표가 될 것입니다 라며 나폴리보다 챔스 경험이 많지만 저 역시 정신적 압박을 받고 있다고 답했고, 나폴리에 대해서는 최고의 수준의 팀이고 이번 시즌 챔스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팀이기도 합니다. 또 뮌헨 다음으로 챔스에서 가장 많은 경기에서 승리한 팀입니다. 나폴리는 훌륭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0대0에서 시작하고 두 번의 균형 잡힌 경기를 기대하는데요. 우리는 나폴리와 다른 것을 기대할 수 있는데 그것은 수비적 단계에서 새로운 것이 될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잘 인식해야 합니다. 라며 나폴리는 이번 시즌 챔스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팀이라며 오시멘이 없어도 방심하지 않겠다고 밝힌 피올리 감독이었습니다. 최근 나폴리의 경기 패턴을 보면 선제골을 넣은 경기에서는 거의 모든 경기를 승리하고 있지만 월드컵 후 다시 시작된 리그 경기에서는 선제골을 허용하면 인터밀란, 라치오, AC밀란에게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경기는 그만큼 선제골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시멘, 시메오네가 없는 나폴리가 AC밀란을 상대로 어떤 전술을 짜고 왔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